이분이면 아마 세 발전기, 네 발전기? 아니면 나를 그냥 노는 거 하면 모르겠지. 게임 map. 오! 오케이, 지금 시작. 우연. 이거 가능? 미션 가능인가? 미션 가능? 나 모르겠어. 근데 실내 map 나한테 괜찮은 것 같은데? 한 발전기도 안 키면 진짜 좋아. 우리 루블도 있었어. 그거 뭐였지? 제발. 오케이, 아니었다. 그거 룬이었다. 어? 이거 Obsession 아니고. 오, nice. 팽맨. 시간 많이. 시간 많이 낭비해라. 팽맨아, 시간 많이 낭비해라. 두 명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어? 이거 뭐야? 한 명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너 그냥 여기 놀아라, 제이크. 어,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어. 내가 미션 중. 아, 한 발전기 돌렸다. 30초. 그냥 30초 동안 너 계속 서클 만들다. 어, 할 수 있어. 제이크, 할 수 있어. 제발. 어, 죽이고 싶다. 제발 죽이고 싶다. 어, 너무 죽이고 싶다. 어, 너무, 너무, 10초, 10초, 10초. 5, 4, 3, 2, 1. 시작! 들고? 나 준비됐어. 야, 안 돌려? 진짜 어디야? 어디야, 다?
까비. 오, 제발. 근데 여기서 죽었고. 이거 할만한데. 루인 아직 있어서 지금 발전기 속도 다 없어. 이거 가능. 다 루인 찾으러 갔어. 저희 map 운 너무 좋았다. 여기 아니고 그럼 그쪽에 일걸? 스텔스 잘한다. Hey, 제이크! 우리 방금 만난 거야. 좀 더 할래? 어허. 근데 제가 enduring이랑 fury 없어서 판자 많이 맞아야 돼. 어? 어디가? 이거 Dead Hard 없으면 죽었는데. Nice. 얘 두 번째 걸? 이제 루인 없어. 계속 빨리 가야 돼. 잘 뺐네. 아싸. 잘 뺐네. 너 첫골인데? 죽이러 가자. No. 잠시만. Pigman. No, Adam. Ow.
넘고. 어, 죽었다. 어우, 안 죽었다. 야. 죽인 줄 알았는데. 그럼 팩맨. 아, 여기 위치 너무 세다. 오케이, 그냥 팩맨 죽이자. 얘 두 번 거리잖아. 그리고 퓨리랑 Enduring 너무 좋아. 박사하고. Oh no, 발전기 이제 돌려. 그만, 그만 만져. 어, 괜찮은데? 많이 안 만졌어. 제이크. 너 제이크 아니야. 필요 없는 사람. 죽여. 얘 제일 필요 없는 사람이야. 척 걸리잖아. 이거 맵이 너무 좋아서 우리한테 좋았다. 그 실내 맵 아니었으면 좀 힘들었을걸? 진짜 나 어디야? Hello. 마클 제이크. 이제 게임 끝난 것 같은데. 걸고. 이거 준구의 힘. 역시 준구 믿으면 돼요. 너무 사기야. 그렇죠. 그래서 no perk 살인마 게임 해야 하면 준구하고, 그리고 어려운 미션 해야 하면 준구하고, 준구다. 발전기 찾아? 오케이. 어, 얘도 척벌.
이걸? 이걸? 그리고 역시 구조칼지 구칼. 이거 안 내리면 죽어. 앞으로 그냥 안 내리면 항상 죽어. 그리고 중구 상대할 때 절대 기면 안 돼. 디귿, 리얼, 지읒, 이응, 닝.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the follow. 그리고 오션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the follow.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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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안 내리면 죽어. 중구 할 때마다 그냥 그렇게 말하면 그건 맞는 말이지. 안 내리면 죽어. 여기도 안 내리면 죽어. 환자 못 찾으면 죽어. 그리고 우리 올킬도 해야 하니까 400 찾아? 아니면 개구멍. 찾았지만 이거 안 이길 수 있는데. 오케이, 그럼 올킬. 그리고 애덤 와서 고마워요. 진짜 사기다. 그렇죠. 그렇죠. 2분 동안 안 움직이고 올킬 하기.
그리고 팩맨. 팩맨? 어. 올라가는 거 못 봤어. 시작하고 3분 동안, 아, 뭐야 이거! <laughs>
미션 성공.
아, 작심 오일님 2만 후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니, 4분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미션 난이도 올라간다, 올라간다.